자, 여러분 오늘 좀 뭔가 좀 달라졌죠? 세트가 이렇게 검은색으로. 옛날에는 주황색이었는데, 저 보라색입니까? 보라색인데, 핑크색이죠.
핑크, 핑크, 핑크.
핑크색인데 검은색으로 이제 완전히 해가지고 조명 예술이 되는 거죠. 예.
네.
이제 바턴이 이제 검은색으로 되다 보니까 조명이 더 빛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거 완전히 테이블 본데, 그번에 우리 송태영 씨가 부산 내려가서 직접 제작을 해가지고 공수를 해왔습니다.
음, 음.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걸 공수를 어떻게 했습니까? 어디 뭐 용달차로 가지고 왔습니까?
네, 그 큰 차로 왔죠.
그러니까.
아, 큰 차도 그러면 그 물류비가 많이 들었겠네요.
예, 예, 예. 예. 아니, 이거 세 개를 납품 받아가지고
예, 예.
네.
두 개는 이제 갖다 주고 하나가 남았어요.
예, 예.
그래갖고 제가 갖고 온 거예요.
이게 가격으로 따진다면 몇백만 원이 된답니다. 거의 1,000만 원 수준의 이게 탁자라고 합니다.
<laughs> 아, 이게 그 나무가 좀 귀한 나무라서 비싼 거예요.
예, 예. 예.
이게 녹나무인데 천연기념물.
아, 진짜 우리 송태영 씨가 대단한 제작꾼이에요.
그 향이 나는 것 같아요. 향.
일단은
근데
예.
예.
아, 향이 있죠.
제가 좀 이걸 해봐서 알거든요.
예, 예.
샌딩이 참 잘 됐네요.
아, 맞아요.
샌딩도 잘 돼 있죠.
아, 샌딩이 잘 됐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그래서 앞이 옛날에는 이게 좀
매끈매끈하니.
미끄러질 것 같아요. <laughs> 네.
좁고 좀 높아가지고
맞아, 높았어요.
네, 그렇죠.
노래 부르기도 좀 힘들고 좁아가지고 스페이스가 좁아가지고
조금.
음.
약간 이게 놓는, 예, 좀, 예.
여기 낮다 보니까 또 우리 또 아가씨들 또 이렇게 다리도 이쁜 다리가 보이네.
그 다리도 좀 보이고 약간 보이고.
아우, 좀 섹시하게.
<laughs> 자, 소개해드리기도 하겠습니다.
<laughs>
빨간 내복이 아닙니다. 빨간 자켓 자매. 먼저 가수 내 옆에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자매입니다, 오늘.
가수 춘자 씨입니다. 인생은 뭐야?
오,
일방통행.
일방통행입니다.
예, 춘자 씨, 예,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이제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음,
정기 이렇게 공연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들 되시고요.
예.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네, 좋습니다. 다음 또, <laughs> 네, 아주 잘 어울립니다. 빨간
네.
네, 감사합니다.
옷이 참 어울리신데, 이분은 제가 처음 봅니다.
네.
우리 춘자 씨는 제가 아트무직, 그죠?
많이 뵀죠. 네.
아트무직에서 많이 뵀죠. 근데 우리 지금 다음 소개하신 가수는 제가 오늘 처음 여기서 뵀는데, 뻥이야라는 노래로 요즘 뭐 유튜브에서 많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직접 모셨습니다. 가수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laughs> 아, 진태희 씨.
진태희입니다.
신태희.
이름이 바뀌세요. 태희 씨에서
어,
응.
가수, 원래는 가수 태희 씨였는데, 예, 진짜를 넣어가지고 진태희 씨로 바뀌었습니다.
테이. 예. 음,
가수 진태희 씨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네, 어서 오세요.
예, 오래간만에 정말 이렇게 우리 송태영 씨가 이렇게 골피 방송에 하고 계셔서 초청을 해주셨어요.
예.
근데 다른데 지금 제가 잘 안 나갔거든요. 아주 특별히 오늘은 새해 들어서 첫 방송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수성못 연가에 이어서 지금 뻥이야로 활동을 할 예정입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새해는 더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많은 분들 들어오셨어요, 오늘.
우리
예, 인사, 예, 예.
먼저 소개하기 전에 우리 골피아 태영은 떼창을 부르죠. 오늘 떼창 뭘 부를까요?
네.
예.
천년지기 어때요?
아, 네.
천년지기.
우리 오늘 빨간
유진표 씨.
네, 천년지기.
자매인데 좋지요?
우리는 오랫동안 천년
빨간 자매.
예.
동안 <laughs>
네.
자, 예, 빨간 친구입니다.
천년지기로 갑시다.
<laughs> 자, 천년지기. 자, 스타트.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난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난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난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역시 멋져요.
아,